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몬스터 헌터 라이즈 플레이해 볼게요.
特別なクエストが来ていますよ。
마을 퀘스트 별 여섯 개, 울려 퍼지는 목소리 티가렉스 사냥해 볼게요.
クエストリストはこちらです。
목적지는 할렌 군도고요. 그리고 의뢰주는 할렌 군도의 은둔자. 의뢰 내용은 어디선가 신음인지 포효인지 모를 소리가 들려. 설마 이건 소문으로 듣던 갱룡인 걸까? 겨우 그곳을 벗어나서 숨긴 했는데 그 소리는 계속해서 날 쫓아와. 부탁이야, 날 발견하기 전에 그 녀석을 쓰러뜨려줘. 수주해볼게요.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할렌 군도로 퀘스트 출발.
御前大音じゃ。
쩌렁쩌렁한 목소리와 함께 오,
逃げる弱者に追う強者。
도망치는 약자를 쫓는 강자. 오, 아까 그 녀석이네요. <laughs>
半山殺気充逸。
곰이랑 싸우던 추운 산은 살기로 가득하니. 와, 무섭게 생겼다.
恐るべし原始の共有。
원시의 포용은 참으로 무섭도다. 절대 강자 티가렉스. 아, 이거 엄청 센가봐요. 오,
いざ出陣。
일단은 식사를 하고 <laughs> 버티기술, 방어술, 면역술. 자, 힘이 불끈 나고요. <laughs>
よろしく。
선물 챙겨서 가볼게요. 어, 일로 오나? 지금 물음표가 일로 오고 있거든요. <laughs> 티가렉스. 오, 여기 왔다. 오, 지금 둘이 싸우나봐요.
さあ始めるか。
오케이.
あいつだな。蹴散らしてやるぜ。
공격. 아, 잠깐만. 바로 용공격이 되네요. 예. 가자, 가자. 어딨어?
言うことを聞きな。
공격. 오케이, 잘 싸운다. 받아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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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おわ、失敗。
와. 오오.
뭐야?
覚悟し。
무섭게 생기면 다야? 오, 아프다. <laughs> 때려쳐야지.
お前をお供に選んでよかったよ。
해주시나? 라따가? 오케이. 와, 일단 엄청 무섭게 오거든요 지금. 오, 공격.
こいつを食らいな。仕掛けてくるぞ。
와,
はっ、全開でいくぜ。
오케이. 오,
一歩前進。
오나? 우와. <laughs> 오, 엄청 멀리 막 뛰어다니네요 얘는. 와, 화나, 화난 것 같긴 한데. 공격. 그죠, 그죠. 오, 뭐야. 아야야. 오,
もらった。
공격. 그쵸. 우와. 공격. 아, 못 피하지네. 또, 또. 우와.
血がたぎるぜ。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우리 따라따라따. 공격. 받아라.
こいつを食らいな。
우와. 이 나무 있다. 받아라.
蹴散らしてやるぜ。
공기종. 오케이. 와, 거대용 조정되고요. 가자, 가자.
総 流行くぜ。
뛰어, 뛰어. 벽으로 달려야지. 오케이. 다시. 오케이. 다시. 오케이.
恐れ入ったか。
받아라. 공격.
공격!
この調子で依頼達成だ。
공격!
やばいのが来るぞ。血がたぎるぜ。
공격! 으아! <laughs> 오, 엄청 무서워.
気をつけろ。
받아라! 우와! 어, 굴러, 굴러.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와, 안 돼. 죽는다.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에너지. 굴러, 굴러. <laughs> 오, 위험했어요.
逃がすもんかよ。
자, 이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이 위에 있나? 아, 여기 있다. 공격!
やばいのが来るぞ。一気に叩き込む。
받아라! 아!
仕掛けてくるぞ。
으. 우와, 아, 저 팔 범위가 진짜 넓어요. 그냥 귀여우면은 맞을 수밖에 없네.
依頼一つ完了だな。
받아라! 공격!
やばいのが来るぞ。
우와.
最高のお供だ よお前は。
굴러, 굴러.
全開で行くぜ。
공격! 아야야.
仕掛けてくるぞ。血がたぎるぜ。
공격! 받아라! 아야!
すべてをぶつける。
공격!
아, <laughs> 떨어졌다. 잠깐만.
さすが俺が選んだお供だぜ。
뭐야, 뭐야. 언제, 잠깐만, 언제 내려왔어? 으. 아, 너 자꾸 벽으로 박을 거야. 와. 으. 어, 잠깐만. 어. 아이고, 아이고. 저, 저, 저. 와. 와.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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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엄청 빨리 와요. 으아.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화나도 상관없어. 그냥 때린다. 받아라. 꼬리 때리기.
いいぞ、相手は弱ってる。
<laughs>
疾走。研ぐぜ。
자, 여기서 자고 있거든요?
もらった。
빠샤. 잡았다.
決まったぜ。
<laughs> 오케이.
いただき。
티가렉스 사냥 성공했고요. 갱룡이네요. 얘는 갱룡의 비늘.
やれやれ。
예, 퀘스트 완료. 보수는 이렇게 받았고요. 시간은 십삼 분 정도 걸렸네요. 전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